거잖아요, 그죠? 네. 이게 강력한 그 이유와 그리고 내가 해야 될 이유가 이제 완벽하게 떨어지면 이것은 뭐 방법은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자, 먼저 이 사진을 좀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것은 아프리카 노예 무역선, 노예 수송선이라고 하는 그 단면이에요. 여러 형태가 있는데 사람입니다. 사람이 다 누워있는 겁니다. 그 이제 그 예전에 그 미국으로 노예 팔려가던 시절, 미국으로 이제 팔려가던 그 시절에 이렇게 그 거의 굉장한 그 몇 달 동안 배 안에서 있다고 해요. 근데 이렇게 아프리카 사람들을 이런 식으로 실어가면서 이제 과다하게 많이 실어가야 되니까. 근데 과정 중에 그 누워서 밥을 먹어야 되고 뭐 굉장히 적게 주겠죠. 그리고 이제 뭐 이제 배변 활동도 다 이 자리에서 해야 되고, 예, 이런 상황이었대요. 그래서 실제로 살아서 가는 비율이 그 5명 중에 1명만 살아서 그 미국 땅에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걸 떠나서 미국에 도착을 해서 자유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때부터 시작하는 그 노예의 삶이 나만 끝나면 괜찮은데 그 미국 땅에서 계속 이제 대대손손 노예의 삶이 몇백 년간 이어졌잖아요. 그들이 나의 자녀까지도 다 계속 노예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삶에 대해서 나오는 제가 어떤 이제 강의를 듣다가 이 사진을 보게 돼서 굉장히 제가 충격을 받았었거든요. 이거 보고 나서. 근데 그때 강연자가 하시는 말씀이 과연 우리는 다른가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멀쩡하게 아침에 뭐 9 to 6 직장 생활하고 또 내 가게에서 자영업을 하고 뭐 이런 일반적인 삶 속에서 과연 자유라는 것이 있을까? 우리가 현대판 노예랑 무엇이 다른가? 이게 그 시간의 종속뿐만 아니라 그렇게 어딘가에 종속돼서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사회생활 그 자체가 어찌 보면은 저는 항상 그 생각을 많이 하는데, 내가 아무리 돈이 많고 돈이 많아도 저는 내가 어떤 생각하고 싶은 것을 내 스스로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을 어떤 억압이라던가 내가 먹고 사는 거에 대해서 그거에 충실하기 위해서 생각할 수 없는 삶에 대해서 그 자유인 거죠. 그거에 대해서 억압받는 거에 대한 굉장히 저는 나름대로의 그 기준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걸 좀 원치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려웠지만 어릴 때부터 내 사업을 하고 싶었고 내가 스스로 일으켜서 하고 싶은 무언가를 계속 찾았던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고라고 살펴봤을 때 저는 이런 질문을 좀 드리고 싶어요. 세상을 살아가는 주체가 나는 부모일 수도 있고 난 누군가의 자식일 수도 있고 어떤 사회의 이제 개체가 될 수가 있는데, 그 안에서 가장 중요한 주인공은 바로 내 자신이에요. 내가 바로 서야 되고 내가 굳건해야 모든 내 주변의 환경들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면, 내 인생의 진짜 주인공이 나로 돼서 살 수 있는 그 주인공이 나인가? 라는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는 그 EX라는 도구를 통해서 지금 뭐 트레이딩은 트레이딩대로 굉장히 또 즐겁게들 하실 거고, 시간 속에서 트레이딩은 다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런 과정 속에서 나는 사람 만나는 게 싫어서 이 도구를 선택해서 하신 분도 굉장히 많거든요. 사람한테 질려서. 저도 그랬고. 근데 정말 희한한 것을 보게 되죠. 트레이딩이 잘 되다 보니까 6개월, 7개월 지나면서 나도 모르게 주변인들에게 얘기를 하고 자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신기하잖아요. 내가 어떻게 선물 거래를 해. 그렇지 않아요? 그거를 자랑스럽게 신나게 전달을 하게 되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 가족들부터 구성원이 돼서 정말 가족 사업으로 정말 그런 멋진 비즈니스를 지금 펼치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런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은 그 어떤 지향점에 대해서 내가 EX 안에서 삶에 대해서 어떠한 그림을 그리고 있느냐라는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당신이 원하는 곳에 있지 못하는 이유는 그곳에 있을 그 사람이 아직 아니기 때문이래요. 저는 지금 이제 팀미팅을 하고 파트너들하고 이야기하고 같이 결단 상담도 하고 하면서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내가 오늘 몇 명을 만날 거예요가 아니에요. 내가 왜 몇 명을 만날 것인지에 대한 이유가 내 안에 분명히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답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내가 있어야 할 그곳. 저는 작년에 내가 있어야 할 그곳이 바로 이 11번째 하이 레벨이었습니다. 월요 시스템 데이 때마다 우리 윤민호 대표님께서 보여주신 이 그림이 사진이 흐리지만 여기에 10명의 하이 레벨이 있는 것을 보고 11번째 하이 레벨 자리에 내가 들어가야겠다. 저는 그 생각이 명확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 저는 행동이 나왔고 명단을 작성했고 스케줄을 빡빡하게 돌렸고 그러면서 나와 같이 할 주자를 찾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이러한 좀 그림을 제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이러한 사람을 찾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전부 몰려옵니다. 네, 바로 이 영상인데 이 영상의 제목은 3의 법칙입니다. 저는 저처럼 나 혼자 저렇게 막 춤을 추고 있고 저 혼자 미친년처럼 춤을 춰도 괜찮았어요. 저는 이미 이거를 도전하겠다고 결심을 했고 제가 그동안 벌어보지 못한 다른 삶 그런 것을 정확하게 봤기 때문에 저 혼자 이 춤을 추기 시작을 했고 저는 과정 중에서 이렇게 나와 같이 뛸 수 있는, 나와 같이 춤을 출 수 있는 사람, 그 미친년을 이렇게 미친년 미친놈을 찾았습니다. 찾아서 이렇게 가고 있어서 여러분들 반드시 이것은 혼자 하실 수 있는 게 아니지만 이 좋은 것을 같이 알렸을 때 이게 아까 그 말씀을 하셨지만 하나씩 하나씩 늘어가게 되면서 복제가 되기 시작을 하면은 이게 큰 거대한 조직이 돼서 그야말로 비즈니스라고 불릴 수 있는 그 그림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로 이것들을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가 계속 달려가는데, 근데 중요한 게 뭐냐고 하면은 우리가 계속 트레이딩 할 사람을 찾나요? 트레이딩? 트레이딩만 계속하는 사람들이 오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그죠? 트레이딩 계속 연락이 오죠. 계속 연락이 오고 계속 만나. 우리는 근데 0단계와 0단계 플러스가 저는 나와서 얼마나 좋은지 저는 솔직히 시바지노고 설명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9월부터 막 제대로 하기 시작했잖아요. 알겠는데 <laughs> 설명이 제대로 안 돼서 사실은 박서연 아이유님 그 강의를 굉장히 좋아하셔서 너무 쉽게 잘 알려주셔가지고, 근데 막상 내가 추천한 사람에게 시바지노고를 제가 알려주기가 그냥 병아리 반에 그냥 들어갔으면 좋겠고 거기서 배웠으면 좋겠고 막 이런 마음이었는데 진짜 0단계와 0단계 플러스를 제가 해보니까 너무 할 수 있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이 사업의 핵심 키는 복제인데 이건 충분히 되겠다. 근데 그런 분들이 들어왔을 때 본인들이 수익을 내니까 저처럼 자연스럽게 이 좋은 차트를 가지고 트레이딩 같이 합시다가 아니라 이 좋은 차트를 가지고 같이 알리는 일을 했을 때 이렇게 주에 1,000을 벌고 월에 억을 벌고 하는 일을 할 수가 있다라는 그 그림을 보여줄 수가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뭐냐면 우리는 그냥 사람을 계속적으로 한 명씩 한 명씩 추천해서 하는 과정 중에 우리는 비즈니스 관점으로 봐야 한다고 하면 반드시 이런 리더 찾기 게임라고 얘기를 표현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화투는 48장이에요. 48장에서 우리가 그 리더를 광이라고 한다면 광이 5장인 거예요. 근데 처음부터 1, 2, 3, 4, 5번에 광이 다 나올 수도 있어. 그죠? 그런데 40번, 41번 돼도 안 나올 때가 있어. 계속 거절받는 거야. 계속 거절받고 거절받고 거절. 괜찮아요. 계속 거절받는 과정 중에서 분명히 이 광이 나온다. 이 굉장히 희열이 있어요. 사람을 만나는 과정 중에서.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저는 이제 그 다음 장에서 얘기를 할게요. 일단 이렇게 해서 지금 광 찾는 게임이다라는 걸 명확하게 보시면서, 그래서 저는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저는 비서를 고용을 했습니다. 비서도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을 고용을 했습니다. 근데 이 비서는 그 월급을 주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제 말을 굉장히 제 생각대로 굉장히 잘 따라줍니다. 바로 뭐냐면 저의 비서는 이 명단 노트와 스케줄러입니다. 여러분 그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사업은 투자하는 게 아니잖아요. 혹시 1,500만 원이 투자라고 생각하세요? 이 1,500만 원은 뭐냐면 차트 구독료일 수도 있어요. 그렇게 들어오잖아요. 근데 저는 명확하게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내가 이 멋진 블록체인 시장 안에서 일반적인 나 같은 사람이 이 시장 안에서 어떤 사업을 할 수 있는 사업권을 샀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2년 2개월 동안의 그 1,500만 원의 돈이 2년 2개월 동안 나는 사업할 수 있는 권한을 산 거지. 근데 그 개념으로 바라봤기 때문에 나는 이거를 내가 어디 뭐 건물을 임대하거나 사람을 고용한 일도 아니라고 하면은 나에게 제일 중요한 거는 나의 명단 리스트, 나의 총알과 그리고 저렇게 스케줄러, 나의 그런 정말로 움직일 수 있는 스케줄러가 완벽하지 않으면 이거는 시간을요 그냥 이렇게 어영부영 보내게 돼요. 나 뭐 되고 싶어, 나 뭐 언제까지 뭐 되고 싶고 저 사람 부러워. 그럼 평생 부러워해요. 내가 아까 그런 목표점과 이것들이 반드시 삼박자에서 같이 가져갔을 때 그것을 우리가 막 10년 동안 하자, 5년 동안 하자는 거 아니잖아요. 정말 1년 동안만 제대로 해보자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명단 노트와 스케줄러는 각자 툴이 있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꼭 활용해서 내 몸에 지니고 다니시고 이거대로만 움직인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정말 3개월만 한번 해보시면 놀라운 결과들이 일어날 겁니다. 저도 결단하고 정말 3개월, 4개월 만에 제가 F1에 된 거란 말이에요. 멈춰져 있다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것들이 100% 이상 정말 그렇게 활용을 했고, 근데 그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절대 놓치지 않는 것이 바로 시스템 플러그인이었어요. 저희 그룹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우리 월요일날 월, 목, 토가 저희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저는 항상 스케줄 새로운 달력이 2월이 시작되잖아요. 시작이 되면 월, 목, 토의 그런 시스템을 다 일정을 잡아놔요. 강사까지도 다 넣어놔요. 왜? 내 눈에 보이게. 핸드폰에 있는 스케줄러가 잘 안 보이지 않나요?
좀 답답하지 않나요? 저는 좀 이렇게 제 프린터가 있어요. 프린터를 해서 그걸 보고 생각도 하면서 강사들 보면서 누굴 초대할 것인가 이런 생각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그 월목토 시스템을 절대로 빠지지 않는다는 게 첫 번째. 그러면서 나머지 시간에 대해서 내가 다 개인 미팅을 잡고 후원 미팅을 잡고 이런 식으로 같이 돌아가는 빡빡한 스케줄러대로 한번 움직여 보세요. 굉장히 재밌어요. 그것들이. 이걸 그대로 맞춰 움직인다는 게 결과들이 따라오니까. 거절을 받아도 괜찮고 결과가 너무 너무 재밌고 이런 식의 반복이 계속되면은 어느 순간에 성장의 그 디딤판에 올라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또 뭐가 필요하냐고 하면은 바로 이 주변 정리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두 가지인데요. 그 인간관계와 제가 시간 관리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 보면 그런 분들 계세요. 그러니까 그 누군가의 감정의 쓰레기통이 되는 그런 느낌 아세요? 누군가가 나한테 누구 욕을 막 한다던가 막 쓸데없는 얘기로 나한테 그래서 막 결국에는 근데 지 생각대로 해. 막 이런 경우 많지 않나요? 그러니까 저는 그거를 제일 경계를 하는데 누군가 나에게 부정적인 얘기를 하거나 누군가 나에게 그런 누군가 욕을 한다거나 토로하는 거에 대해서 듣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뭐 성장 그 사람에 대해서 뭔가 들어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걸 내가 끊어내지 못하면 결국엔 나만 힘들어지고 듣는 나만 힘들어지고 그리고 정말 이제 내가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가지고 뭐 여가 생활을 즐기고 어떤 노는 문화에 좀 취했다라고 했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그런 정리들이 약간 좀 필요해서 집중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좀 마련을 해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이 얘기를 좀 반드시 드리고 싶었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1년 동안 내가 집중을 해서 한다라고 했을 때 저는 기꺼이 이 대가 지불이라는 걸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대가 지불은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아기가 없어서 모르는데 그런 생각은 해요. 그러니까 애기 엄마들이 일하는 애기 엄마들이 얼마나 힘들까, 마음이 어떨까, 저는 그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하면서 이제 저기 앞에 계시지만 우리 박세현 대표님이 이제 간호사 생활을 20년 간호사 생활을 어제 그만두셨잖아요. 근데 이제 강의 중에 이제 말씀하시는 거나 들어보면은 이분의 대가 지불만큼 나는 하지 않았어라는 제가 자기 반성까지 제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각자의 그런 대가 지불의 크기는 다르겠지만 반드시 어떤 성공이라는 단계에 이르기 위해서는 그런 대가 지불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정말 저는 이제 이 비즈니스 얘기를 할 때 저는 좀 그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우리 이렇게 얘기를 해요. 가만히 사업이라고 하거든요. 가만히. 가만히가 뭐냐면 전화로 하는 거 아니고요. 전화나 카톡은 만남의 약속을 잡는 거고 가서 만나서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가서 만나서 보여주셔야 됩니다.
가서 만나서 초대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것들의 계속 반복적인 것들이 있을 때 이거 예, 결과는 따라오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고, 그러면서 무수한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많이 있는데 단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늘 아침에 권도현 아이오미님께서 무슨 얘기 하셨어요? 20번이고 30번이고 간다고 그랬죠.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누구 하나 명단에 딱 해서 꽂히면 그냥 저 사람 나한테 딱 10번의 만남이 나한테는 딱 정해진 거예요. 그래서 계속 가요. 계속 가. 그래서 제가 얘기하지만 저희 지금 녹화가 되고 있네요. 근데 <laughs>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정말로 그 이제 한 예인데 제가 작년 3월에 등록을 했는데 2월 달에 이 정보를 듣고 처음부터 전달했던 그 친구가 있어요. 경북 구미에 사는 그 친구인데 정말 제가 대구 갈 때마다 김천 갈 때마다 매번 갔거든요. 매번 갔는데 중간에 계속 저를 이제 거절을 하는 거죠. 좋게 거절했다가 화도 냈다가 거절했다가 화도 냈다가 하는 거를 10번을 반복을 했는데 제가 얼마 전에 그 세부에 갔을 때 연락이 오게 됩니다. 준비됐다고. 하겠다는 신호 1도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만나고 돌아가면은 잔상이 굉장히 많이 남았다고 해요. 하고 싶은데 돈은 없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마지막에 중요했던 게 뭐냐면은 ZEC 그놈의 수익률을 보여줬더니 이제 그놈이 이제 딱 이렇게 어디서 터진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와 정말 너무 감동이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10번 찍고 안 넘어간다면 없다더니 정말 그게 맞구나. 누군가한테 거절을 받고 누군가 나한테 정말 오지마! 라는 소리를 하더라도 그냥 그 명단 리스트 있잖아요. 계속 그 사람만 저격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명단 속에서 예를 들어서 20명이 있어. 1번부터 20번까지 만나다가 다시 돌아가서 또 만나는 거예요. 계속 그걸 반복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갔을 때 얻어지는 것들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반드시 결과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진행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EX에 대해서 확신을 가진다고 하면 확신은 가지셨으면 그 행동은 반드시 내가 하루에 3명 만나겠다 하시면 3명을 만나셔야 돼요. 만나지 않으면 집에 안 들어가겠다가 돼야 돼요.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정말 20년 전부터 계속 들었어요. 저 일을 이런 쪽 일을 계속 했으니까. 근데 이거를 지키는 사람은요, 반드시 성공의 궤도에 올라갑니다. 나와의 약속을 지키시는 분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게 굉장히 큰 거거든요. 숫자에 도전하는 거. 결과는 신이 주시지만 이런 행동력은 내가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 숫자에 도전하시는 걸 반드시 해야 되고 내 목표치가 하이 레벨이라고 하시면은 그거 도달할 때까지 같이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마음속에 꼭 새기시고 가져가시면 좋겠고, 그리고 처음에 제가 질문했던 부분에 대해서 내가 주인공의 삶에서 정말 멋지게 내가 F1으로 어떤 하이 레벨로 도달하고 싶은 게 이 안에서 목표시라고 하시면은 이런 과정들을 반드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지켜나가시면서 마지막에 항상 그 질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당신의 인생 주인은 누구입니까? 누구입니까? 네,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